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또 논란입니다. 이번엔 투기 차단이라는 명분 아래 무주택자와 일주택자까지 규제 대상에 포함됐죠. 결국 집 한 채 마련하려는 실수요자들까지 대출 문턱을 넘지 못하는 현실이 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부는 부동산 과열을 잡고 시장의 유동성을 주식시장으로 돌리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정작 내 집 마련 꿈을 꾸던 서민들이 가장 먼저 희생되고 있습니다. 집살 자격이 투기꾼이냐는 불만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죠. 정책의 목표는 시장 안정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실수요 보호라는 기본 원칙이 흔들린 상황. 시장에서는 혼란이 커지고 정부에 대한 신뢰도 함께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방향을 다시 잡아야 합니다. 투기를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문제는 누구를 위한 규제인가라는 점이죠. 정부가 실수요자의 숨통을 틔워주지 않는다면 집값 안정은커녕 시장은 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투기 차단보다 중요한 건 실수요자의 기회 보장. 정부가 시장 신뢰를 회복하려면 이제는 규제의 강도보다 방향의 정밀함을 고민할 때입니다.